오케이, 여기까지. 오케이, good, very good. 잘했습니다. 이제 우리가 introduction이 끝나서 1악장의 본 멜로디라고 시작할 수 있는 부분에 들어왔잖아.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 부분은 정말로 박자를 잘 맞춰야 돼요. 그래서 그 거의 메트로놈을 그냥 틀어놓고 그 메트로놈 그대로 그냥 쫙 하면 돼. 근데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 드냐면 박자가 많이 틀리는 느낌은 안 드는데 박자가 틀려서 그렇다기보다 이 활 스트로크랑 그 활이 바꿀 때 좀 더 자신 있게 활을 바꿔주면 그 박자가 정확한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에 보면, 그렇죠? 약간 활을 바꿀 때 확실히 바뀌는 느낌을 줘야지 정확한 박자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연주하면 안 되겠죠? 그렇죠? 자, 한번 다시. 아, 잘한다. 오케이, 잘했어. 끝. 자, 처음 건 아주 좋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 하기는 했는데 조금만 더 했으면 좋겠어. 자, 굉장히 리드믹하고 굉장히 그 군대가 이렇게 군대가 턱, 탁, 탁 걸어가는 같은 느낌을 주는 요런 멜로디와 리듬에서 터리러라 여러리러라는 내 생각에 갑자기 그 군인 옆에 그 엄청 귀엽고 이쁘게 생긴 어린애가 노래를 부르는 느낌으로 해줘야 돼. 부드럽고 그 다음에 완전히 그 군인 느낌이랑 완전 틀릴 수 있게. 그러면 약간 활도 액센트를 넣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활도 너무 누르면 안 되겠죠. 그쵸? 그리고 비브라토도 너무 빠르면 안 되겠고. 그쵸? 그럼 보면 그러다 옆에 그러다가 프레셔더 다시 군인. 알겠죠? 그래서 다시 또 군인처럼 나와야 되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여리러라를 부분을 굉장히 부드럽게 한번, 자, 처음부터 다시 해봅시다. 우리 알레그로. 다시 야라라리라라 더 야라 야라라라라. Good. 둘, 셋, 박자. One, two, two, and 또 마찬가지. 야야야라 야야라라라. 잘했어. 그러니까 여기도 미라라라 소시레레, 거기도 악보 보면 dolce라고 써 있잖아. Dolce는 약간 이렇게 달콤하게 하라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칼라 체인지를 또 해줘야 되는데 하다가 여기서 여기가 좀 너무 안 세졌으면 좋겠어. 그래서 그 칼라 체인지 된 그 색깔로 소시레레레까지 해줘. 그러니까 좀 커지는 건 괜찮은데 너무 다시 또 강렬해지면 안 될 것 같아. 거기 바로 한번 들어가 봐요.
오케이, 좋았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항상 연습을 해야 되는 게 스케일 연습도 많이 하잖아요. 그럼 스케일 연습도 하고 우리가 활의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하는데, 활을 쓸 때 첼로를 잘하는 사람이나 초보로 시작을 하는 사람이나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down bow를 쓰면서 크레셴도 하는 게 제일 어렵단 말이야. 그치? 왜냐면 이거 봐. 활이 점점 내 손에서 활이 멀어지잖아요. 그러면 그만큼 더 누르기가 힘들잖아. 그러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긋게 되면 여기가 약해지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. 근데 안 약해지려면 갈수록 힘을 좀 더 넣어서 안 약해지게 해야 되지. 근데 하물며 우리는 여기 크레셴도를 해야 돼. 그러면 엄청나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일단 크게 시작하면 크게 시작했을수록 끝에 가서 크레셴도 하기가 더 힘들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있지. 작게 들어가야 돼. 그래야 여기서 크레셴도 하기가 쉬워. 그쵸? 그러면 작게 들어가서 한번 탁 쳐주는 건 괜찮은데 너무 크게 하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거거든? 그러면 자, 봐봐. 활을 아껴서 힘 안 주고 아껴서 쓰다가 점점 활이 조금씩 빨라지면서 활이 좀 브릿지 쪽으로 내려가야 되겠지. 이게 엄청 중요해요. 가다가 활이 브릿지 쪽으로 내려가면서 속도를 늘리면서 이제 활을 이렇게 이렇게, 우리 처음 첼로 배울 때 이거 배우잖아. 이렇게 활을 올리면서 1번 손가락으로 활을 눌러주면서 속도를 늘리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그거를 봐봐. 이렇게 한번 해봐. 레만 그거 봐. 비브라토 하지 말고. 자, 더 조금만 더 할 수 있어? 조금만 더. 크리스천 조금만 더. 화이팅. 됐다, 됐다. 그럼 봐. 이제 여기서 이거를 꼭 해줘야 돼. 자, 다시. 야! <laughs> 알겠죠? 이 크레셴도가 엄청나게 중요해. 알겠지? 그래서 요거를 좀 많이 할 수 있게 한번 지금 해봐요. 자, 레미파도레부터 해볼게. 이제 작게 들어가서 활 많이 쓰고 비브라토. 아, yes. Good. 작게 가자. 아, 야라. 에.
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이 부분 있지. 3전음부. 따라야라리라리라리라리. 이게 조금 너무 빨리 가거든. 그러니까 더 여유롭게. 막 뛰는 게 아니라 노래를 한다 생각을 해야 돼요. 알겠죠? 근데 서진이는 엄청 급하거든. 그치? 알겠죠? 해보세요. 시작. 따 라라라라라라라. 자, 지금 어디가 빨라지냐면 따라야라라 따라야라라리라리라리. 한 번 더. 시작. 야야라라라라. Yes. 야라야라. 브라보.